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삼십 일 캠페인 이십삼 일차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하루 첫 시간을 주님과 말씀으로 교제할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을 묵상할 때에 그리스도를 본받는 복된 새벽 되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기도의 문이 열리고 또 응답이 품에 돌아오는 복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모든 죄의 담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허물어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리는 복된 새벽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육백이십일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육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삼십 일 캠페인 이십삼 일차 범위에 있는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을 중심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드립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사명자의 기준과 목적과 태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자성어 중에 자화자찬이라는 말이 있지요. 자기가 그린 그림을 자기 스스로 칭찬하는 것을 가리켜서 하는 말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스스로 칭찬하거나 다른 사람의 칭찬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칭찬을 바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태도가 그의 사역 속에서, 특별히 복음 전파 사역 속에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또는 무엇을 목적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십사 절까지 보면 우리는 주님의 기준을 따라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오직 주님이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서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기준을 따라 사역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이 정하신 복음의 기준을 따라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주님도 주님의 뜻대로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시고 오직 성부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보이신 그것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뜻과 기준을 분명하게 보이심으로 우리가 그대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운동 경기에서 운동선수가 규칙대로 경기를 해서 마지막에 승리의 면류관을 쓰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기의 기준이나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음을 맡기신 주님의 기준을 따라 사역하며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주님이 제시해 주신 기준을 따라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는 복음의 열매가 풍성해지길 소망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기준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며 그 복음의 열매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 더 풍성히 맺힐 뿐 아니라 복음이 그 지역을 넘어 다른 지역까지 널리 전해지기를 소망했습니다. 이처럼 사명자의 궁극적인 소망은 공동체 안에 복음의 열매가 더욱 풍성히 맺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림으로 공동체 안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더 풍성히 맺게 되기를, 그 열매가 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하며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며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심고 물을 줍니다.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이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기준으로 스스로를 평가하고 자랑하는 거짓 사도들에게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종은 스스로를 평가하고 인정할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종은 오직 그 주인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그분의 인정과 칭찬을 소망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이 맡기신 사역을 온전히 감당한 후에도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처럼 종은 모든 영광을 그 주인에게 돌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좋은 군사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믿음과 충성과 인내로 끝까지 분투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진 믿음의 주인이시라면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가진 믿음의 주인이 나 자신인지 아니면 그 믿음을 주신 주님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봉사하는 이유, 복음 전하는 이유가 스스로 칭찬하고 다른 사람의 칭찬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의 복음을 맡기신 주님 앞에서 주님의 기준을 따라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풍성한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믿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본성은 우리가 한 일을 스스로 자랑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 안정된 삶을 추구하려 하지만 예수님이 주인 되신 믿음, 그러한 신앙과 사역은 다른 태도를 가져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복음의 기준대로 은혜의 복음에 합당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봉사하며 섬기며 또 우리가 전하는 복음과 그 심겨진 복음의 씨앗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기를 기도하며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진정한 칭찬과 존귀를 바라보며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에 의존하지 않는 흔들림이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가지고 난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기도로 아뢰일 때에 주여 들으시고 우리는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 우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주님 영광 받아주시며 기도의 응답이 충만하여 기쁨 가운데 더욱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중에도 교회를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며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어서 현장 예배를 회복하며 흩어진 양떼가 하나님의 양무리에 돌아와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고 또한 계속되는 삼십 일 캠페인 이제 팔 일 정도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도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을 묵상함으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주님을 닮아가는 변화와 성숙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건축 중인 신원동 말씀선교센터를 통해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살리는 은혜의 파이프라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신 약속 붙잡고 기도할 때에 기도하는 자마다 찾아오셔서 또 위로하시고 소망 주시고 응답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또 가지고 가신 제목 가지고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새벽에도 말씀 주셔서 자기 기준이나 사람들의 칭찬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기준을 따라 섬기며 전하며 또 그 복음의 풍성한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하며 영광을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음, 복음으로 돌아가 첫사랑과 처음 행위를 회복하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